안녕하세요, 곽토리예요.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정말 너무너무 만족스럽게 했던 네일 아트를 소개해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처음에는 연주님이 정말 예쁘게 네일 아트를 많이 해주셨지만 요새는 제 스타일의 다양한 컨셉의 네일을 해줄 수 있는 샵들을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어요. 뭐 이런 디자인 할 수 있어요? 라고 샵에 이제 예약을 하려고 문의를 하면 화려한 참이나 컬러가 없어서 못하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원하는 디자인을 여러 가지 가지고 가면은 그중에 몇 가지는 빠꾸먹을 각오를 하고 가지고 가는 편인데, 이번에 한 요 네일샵에서는 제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다 하고 그것보다 더 예쁜 것까지 추천을 받을 만큼 정말 완전 제 스타일에 꼭 맞는 샵이었어서 좀 욕심을 많이 부렸어요. 거의 한 5가지가 넘는 컨셉이 지금 한 손가락에 들어있는 눈앞에 보이는 하고 싶은 거 다 해본 네일 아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처음 가지고 갔던 컨셉은 요 파스텔 조개 두 마리가 있고 이제 가운데 진주가 있는 이런 디자인이었는데, 급하게 예약을 했던지라 뭐 아니면 나머지는 그냥 있는 거에서 골라서 적당히 예쁘게 해보지 뭐 했는데, 얘에 걸맞게 정말 다양한 조개로 제 손가락을 꾸며주셨어요. 이거 좀 신기하게 생겼죠? 이거 욕이 아닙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아크릴을 쌓아서 만드는 네일은 해주지 않는 샵들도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직접 이런 걸 추천까지 해주시고 정말 예쁘게, 저는 사실 처음에는 그렇게 많이 기대를 하진 않았거든요. 조개 모양이 조금 제 기대보다 약간 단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좀 그렇게 많이 기대하지 않았는데 만들어 놓고 보니까 되게 예뻐서 깜짝 놀랐어요. 확실하게 one point가 되게 뚜렷하게 되는 그런 조개고, 가운데는 또 제가 욕심껏 원래는 진주 하나만 박으려고 했는데 이 진주를 물고 있는 조개 파츠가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이 진주 조개 파츠도 여기다 꾸역꾸역 집어넣어서 엄청 엄청 화려하게, 이보다 더 화려하게 할 수 없어! 하는 느낌으로 다 발라서 해본 그런 왕조개고요. 그리고 여기 또 다른 조개가 이렇게 있어요. 전반적으로 좀 골드 조개 느낌이 강하죠? 굉장히 펄이 가득한 베이스에 이렇게 쫑쫑쫑쫑 가생이에 예쁜 조개들이 짜르짜르한 느낌의, 사실 이런 펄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네일을 하러 가면 내 맘에 드는 펄젤을 찾기가 좀 어려워요. 좀 그렇게 다양하지도 않고 좀 많이 내 생각보다 조금씩 덜 화려한 느낌들이 없잖아 있는데, 와, 여긴 정말 화려하고 예쁜 펄들이 너무 많아요. 종류가 너무너무 많아요. 이거는 단색으로 들어간 펄이었어요. 이게 통에 들어있는 젤인데 이게 하나의 단색임에도 불구하고 요 안에 그냥 똥똥똥똥 펄이랑 길쭉한 펄 쪼가리들도 막 들어있어서 엄청 화려하고 디테일이 단독으로도 엄청 살 수 있는, 색깔도 펄 색깔이 한 종류가 아니라 막 블루 펄이랑 민트 펄이랑 되게 종류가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엄청 화려하고 예쁘죠. 그리고 여기 이쪽 펄은 보라빛으로 빛나는 오팔 펄인데요. 유리 조각 같은 펄이 리퀴드로 젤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아닌 가루로 되어 있는 형태였거든요. 이거를 처음부터 막 두세 가지를 같이 올려줘요. 왜냐면 펄이 한 종류만 올라간 것보다 여러 가지 색깔 펄이 올라가 예쁘니까 너무 내 스타일이었어. 지금 여기에는 한 3가지 종류의 펄이 올라가서 두껍게 젤로 코팅이 된 상태고, 보통 오팔 펄이라고 하면 보랏빛으로 빛나는 펄 하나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 얘는 자세히 보면 보랏빛과 푸른빛과 오렌지빛과 노란빛이 다 들어있는 오팔 펄이에요. 진짜 이 디테일은 감동을 받았습니다. 사실 여기까지 하고 고민을 했어요. 와, 그 다음 조개는 뭘 해야 되냐. 야, 진짜 또 화려한 거 하고 싶은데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했는데 제가 이걸 발견하고 만 것이죠. 이것은 조개는 아니에요. 하트인데 옆에서 보면 통통한 하트죠. 앞에서 봐도 이렇게 큰 하트를 붙인 것 같죠? 근데 이게 붙인 게 아니에요. 아까 이 조개처럼 아크릴로 빚어서 올린 하트예요. 얘랑 좀 달랐던 게 원래부터 이렇게 펄이 들어있는 아크릴을 올려서 만든 거랑 아크릴이 이게 안에 펄이 가득 들어있는 투명 플라스틱 하트를 붙인 것 같은 디테일이에요. 사실 이것도 저는 이런 약간 단색 펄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아까처럼 이런 오팔 펄이 좋단 말이에요. 단순해 보이지 않을까 했는데 웬걸 진짜 얘도 이거 실물을 봐야 되는데 글리터가 안에 든 워터 볼 하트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열 손가락 다 이 하트로 뿅뿅뿅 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이 컨셉도 참 다음에 꼭 한번 더 해보고 싶은 컨셉입니다. 아까 얘가 하나가 남았기 때문에 여기도 하나가 <laughs> 남았는데요. 여기 엄지가 남았어요. 하다 보니까 양쪽 다 엄지 하트로 하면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쪽 엄지는 이렇게 진짜 혼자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예쁘니까 여기는 이 하트 참을 제가 발견하고 말았어요. 거기서 이제 골드류의 참들을 많이 꺼내서 보여주셨는데 가운데서 쫑쫑쫑쫑 되는 르네상스스러운 하트죠? 얘랑 이 십자가 조합을 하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것만 띵 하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베이스를 뭘 하지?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선생님이 그라데이션을 추천을 해줬어요. 심지어 핑크파랑 그라데이션이니까 저는 완전 막 물개 박수! 좋아요! 핑크파랑 그라데이션! 너무 딱 예쁜 파스텔 핑크에서 파스텔 블루로 이어지는 그라데이션을 만들어주셨고요. 그리고 하고 나니까 가생이가 심심해서 제가 이 쫑쫑쫑을 하면 어떨까요? 했는데 선생님도 너무 예쁘겠다 하고 너무 둘이 쿵짝이 잘 맞아서 이렇게 그렇게 해주셨던 <laughs> 그런 파트입니다. 이것도 사실 제 열 손가락 중에서는 하나밖에 안 되지만 이 컨셉만으로도 할 수 있는 그런 아트잖아요. 5가지의 컨셉이 한 손에 있는 네일 아트라고 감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 마지막은 그냥 심플하게 컬러로 마무리를 했는데 여기도 사실 그냥 이 골드 조개 조그만 거 붙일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, 이렇게 진짜 욕심 많이 낸 5가지 컨셉이 한 손에 있는 엄청 엄청 화려한 토리깔 네일 아트 여러분께 이렇게 <laughs> 소개를 해봤고요. 사실 저도 여기를 이전 네일아트 사진을 올렸을 때 인스타를 통해서 인친분께 소개를 받았거든요. 뭔가 그 장인 정신도 굉장히 멋있게 느끼고 와서 또 갈 것 같아요. 어쨌든 저는 제 소감은 그랬고 제가 한 네일아트를 소개하기 위한 영상이었다 보니까 협찬 아니고 제 돈으로 한 거인 만큼 인스타그램에 소박하게 태그를 해놓도록 할게요. 그럼 요 네일 다음엔 뭘 할지도 정말 행복한 고민이 될 것 같은데 다음에도 예쁜 네일아트 하게 되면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좋아요와 구독으로 좀 더 가깝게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인스타나 페이스북에서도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볼 수 있어요. 놀러오세요.